그은약은약래도뭔도뭔가 연출이 있어야 되지 아냐 근데 확실히 유튜니하니까뭔가 하나하나 다리즈가 아니라, 아, 시리즈아 날이 너무 좋네? 아 <목소리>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we are. Catching moments on our phones, taking pictures, call it home. Picking words out of our favorite songs, our favorite songs. We can stay up all night. You yeah, will show the. Take my oh, hand 나 was s t u c 도 in hotels m i s s i 오오오 h h a n 오오 아.. 재능이야? 어려운 거안하는데 아.. 이게 어렵다 그래 재능 재능 다한번더좀 어떻게 되나? 재능 재능 재 해봐 근처가 안나와 근처 불렁새 소년 불렁새 아이리시려 날짜 싸고 모양 모양은 똑같고 않아 똑같은 것이니까 모양만 다르지 맛도 똑같고 똑같은데 응. 모양만 어 그렇지 맛있 맛있는데 다음부터 맛있어요 왜 이렇게 커 신발이라니까 알라딘구들 라니까 알라딘구 문지르면 여기서 진이 나올 것 같아 약간 거의 물병만해 어. <laughs> 영상 찍는데 파프리카 박장 나 그냥 영상에 파프리카 이거 뭐야 이영영상보요보셔야이는상을 보세요. 이 한번 보세요. 보세요. 카메라에 이영상이렇상을보이상해신발이상요이상한데가 <laughs> <나도> <laughs> <laughs> <야. 웃음>